폴리우레탄 성형기술 기초특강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의 주제는 이겁니다. 폴리우레탄은 고분자 중에 하나죠. 어, 고분자 중에 하나인데 반응경화형 고분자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폴리우레탄의 반응경화형 고분자로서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 유튜브 영상을 하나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은 이 영상인데요. 음, 전체 화면으로 발포가 되는 과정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발포 박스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 폴리올과 이소시아네이트를 통 안에 붓고 이제 믹싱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핸드 드릴로 믹싱, 통을 발로 잡고 해야 되는데, 아, 많이 튀겼네요. 좀 스킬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일단 붓고요. 이미 올라오고 있어요. 어, 이렇게 부피가 팽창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액 상태에서 부피가 팽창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눈으로는 확인할 수 없지만 얘가 점도가 증가해서 굳어질 겁니다. 네. 이제 굳어진 상태의 폼을 어, 이제 요걸 빼기 전에 주변 청소를 좀 간단히 하고 있죠. 이제 발포 박스를 이제 제거하고 폼만 탈형을 할 겁니다. 자, 지금 보면 손으로 만지고 있는데 굳어져 있죠. 처음에는 액체였는데 굳어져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이 영상은 중지를 하고요. 계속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의 출처는 유튜브에 있고요. 어, 이 링크는 제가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폴리우레탄 발포의 현상과 본질인데요. 이제 아까 좀 전에 눈으로 봤죠. 어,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면 관찰한 걸 그대로 기록을 해보면 부피가 팽창했고요. 그리고 눈에는 안 보이지만 영상에서는 볼 수 없지만 질량이 감소했을 겁니다. 어, 무게를 달아보면 원료의 무게하고 발포된 폼의 무게에서, 무게에서 어, 발포 가스가 일부 날아가서 감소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서 이것도 어, 진행되는 과정은 볼 수 없지만 결과적으로 액체를 들이부었는데, 액체를 믹싱해서 들이부었는데 고체가 나왔습니다. 이 상겨, 상변화가 있죠. 즉 부피 팽창과 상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 영상을 앞에서 봤고요. 이 안에 본질적으로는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물리적으로 부피의 변화가 있었고요. 화학적으로 화학 반응이라는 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상이 변한 거죠.
이 물리적 변화와 화학적 변화를 명확히 공부를 해서 잘 알고 있을 때 우리가 폴리우레탄 성형 기술을 완성한다 할 수 있습니다. 물리적으로는 외형적인 변화죠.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외형적 변화. 그렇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내형, 이런 변, 이런 말은 없는데 제가 그냥 갖다 붙여봤습니다. 내부적인 변화, 즉 화학결합 구조 같은 것이 변화가 있을 수 있죠. 즉 원료에서 제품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의 두 가지 변화, 물리적 변화와 화학적 변화가 있고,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을 때 우리가 폴리우레탄 성형 기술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물리적 변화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리적 변화는 부피의 변화가 있고요. 열적인 변화도 있죠. 그 기타 이외의 변화들도 많이 있는데 일단 두 가지 대표적인 것만 적어보면 이렇고요. 부피의 변화는 밀도, 액상에 있는 밀도는 천이죠. 천을 넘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피 팽창을 하면서 흘러가서 충진을 하는 거죠. 이런 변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적인 변화는 반응을 시작하면서 발열 반응을 하고요. 열이 나서 어, 점점 음, 부피 팽창을 하게 되는 거죠. 열적인 환경에 의해서 가스가 팽창하고 또 없는 가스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어, 그 온도가 정점에 달았다 살짝 내려오면서 굳어지면서 탈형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그리고 더 식으면서 숙성이 되는 겁니다. 이런 물리적인 변화가 있고요. 그 안에서의 화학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반응이 일어나죠. 반응이. 그리고 반응은 반응물이 생성물이 되는 겁니다. 분명한 화학적 변화고요. 그리고 거기에 관여하는, 관여하는 여러 이론들이 화학 반응 이론이 있고요. 화학 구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반응 메커니즘이 있고요. 반응을 내가 원하는 쪽으로 끌고 가는 제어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응용을 해서 어, 폴리우레탄 원료를 가지고 제품을 생산하는 과정이 생산 프로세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기본적인 변화의 과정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 물리적 변화와 화학적 변화를 초래하는 첫 번째 시발점은 바로 두 원료, 반응물 두 개가 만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생산 공정 전문 용어로 믹싱이라고 하죠. 교반, 믹싱, 혼합, 배합, 다양한 용어로 쓸 수 있지만 어, 어쨌든 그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두 개가 만나지 않으면 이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반응 경화형 고분자의 성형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프로세스는 믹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